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두 가지 방법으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방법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공약수로 나누는 방법입니다. 24와 41을 공약수로 먼저 나눠볼게요. 4와 7은 1 말고 더 이상 공약수가 없기 때문에 니은자로 곱해주면은 그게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예요. 계산해주면은 168이 나와요. 자, 이번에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볼게요. 24 먼저 소인수 분해해주면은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 되고 42도 소인수 분해해주면은 42는 2 곱하기 3 곱하기 7이 되네요. 우리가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에는 공통인 소인수와 그리고 공통이 아닌 소인수까지 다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공통인 소인수 2와 3을 뽑아오고 공통이 아닌 소인수 7까지 써준 다음에 지수는 큰 거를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긴 지수 3이고 여긴 지수 1이니까 큰 지수 3을 써주고 여기는 지수 1 똑같기 때문에 1 써줘서 계산해주면은 8, 3, 24 곱하기 7이니까 168. 아까 전에 계산한 값과 당연히 결과는 같습니다.